선생님이 읽어주는 어린이 성경이야기.
백사십구 번 이야기. 예수님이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셨어요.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예수님이 자라는 동안 요한도 자랐어요. 그리고 요한이 적당한 나이가 되자 하나님은 뜨겁고 건조하고 외로운 장소인 광야로 요한을 부르셨어요. 요한은 오랫동안 광야에서 메뚜기와 야생꿀을 먹으면서 살았어요. 요한은 가난한 사람들이 입는 낙타털로 만든 옷과 가죽으로 된 허리띠를 하고 있었어요. 서른 살이 되자 요한은 사람들에게 설교하기 시작했어요. 요한은 광야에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말씀을 들으려면 광야로 가야 했지요. 요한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쳤어요. 회개하라. 회개하라는 것은 죄를 슬퍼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이켜야 한다는 뜻이었어요. 그리고 이어서 요한은 왜 자기 죄를 슬퍼해야 하는지를 사람들에게 말해주었어요. 예수님이 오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요한은 예수님을 위해 길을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을 예수님께로 돌이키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게 하는 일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이 열심히 요한의 말을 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사람들은 자기 죄를 슬퍼하게 되었고 예수님이 곧 오신다는 말씀을 믿게 되었어요. 요한은 믿는 모든 이들에게 한 징표를 주었어요. 바로 침례를 준 거예요. 요단강 근처에서 요한은 사람들에게 요단강 물에 잠겨야 한다고 말했어요. 물에 잠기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요한이 사람들에게 침례를 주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요한을 침례 요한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되자 모든 사람이 침례 요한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요한의 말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점점 더 많아졌지요.
바리새인이라고 불리던 이스라엘의 나쁜 선생님들 역시 요한의 말을 들으러 찾아왔어요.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요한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들의 죄를 뉘우치지도 않았어요. 침례 요한은 바리새인들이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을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요한의 말을 믿는 사람이건 믿지 않는 사람이건 모두 침례 요한에게 물어보고 싶은 궁금한 점이 있었어요. 당신은 누구신가요? 라는 질문이었어요. 사람들은 요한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이신지 궁금했던 거예요. 하지만 요한은 대답했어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요한은 자기가 침례를 주는 것은 그저 사람들이 자기 죄에서 깨끗하게 씻기는 것을 보여주는 것뿐이라고 말해주었어요. 요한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강물로 침례를 주는 것뿐이었거든요. 하지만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침례를 주실 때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성령님으로 침례를 주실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죄에서 진실로 깨끗하게 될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 오셔서 말씀을 가르쳐 주기를 사람들이 간절히 바랐을 건 당연한 일이겠지요. 사람들은 정말 간절하게 이 완전한 복음을 바랐어요. 그리고 과연 예수님이 오셨지요. 예수님도 많이 자라셔서 이제 서른 살이 되셨어요. 어느 날 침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침례를 주느라 바빴을 때 갑자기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하지만 요한은 예수님을 알아보지는 못했어요. 아마 요한은 예수님이 아직 어린 소년이었을 때 이후로는 본 적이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에게 자기가 누구신지를 알려줘야 했어요. 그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도 요한에게 알려주셨지요. 하나님은 요한에게 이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알려주는 징표를 보여주기로 약속을 하셨거든요. 그 징표는 바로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늘에서 비둘기 모양으로 내려오시는 거였어요. 왜 예수님은 요한에게 오셨을까요? 예수님은 요한에게 자기에게 침례를 베풀어 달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니, 요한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었겠어요? 침례를 주는 것은 악하고 더러운 죄를 씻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 예수님은 아무런 죄도 없으시잖아요. 예수님은 순결하고 거룩하신 분이니까요.
요한은 당연히 안 된다고 말했어요. 요한은 오히려 예수님이 자기에게 침례를 베풀어 주시기 바랐어요. 하지만 침례 요한이 틀렸어요. 요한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한에게 설명해 주어야 했어요. 예수님이 지금 강물 속으로 들어가는 것은 자기 어깨 위에 백성의 무거운 죄의 짐을 모두 지고 죽게 되는 것을 보여주는 거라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물에서 나오는 것은 모든 백성의 죄를 씻어버리는 것을 보여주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시는 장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죄도 씻어버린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역시 예수님의 백성이니까요. 그렇죠? 요한은 왜 자기가 예수님께 침례를 줘야 하는지를 이해하고 나서야 요단강으로 들어가 예수님께 침례를 베풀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강 한가운데에 서 계실 때 예수님 주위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님이 비둘기 모양으로 예수님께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하늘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아름다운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라. 내가 그를 기뻐하노라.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신 날은 정말 중요한 날이에요. 그 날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의 일, 곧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일을 시작하신 날이지요. 그리고 이 장면은 예수님이 하늘 왕국의 문을 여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도 하늘 왕국의 문을 여셨어요.